제주를 여는 창 제이누리 추격 육 분 김성홍입니다.
구경봅니다. 자, 어, 예,
아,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
예,
어, 사실은 뭐 부경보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사실 어, 대목입니다.
예. 대목이죠. 많이 바쁩니다, 요즘.
네, 이 봄에 사실은 정말 이 어, 화면을 통해서 지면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잠깐의 시간을 못 내고 그동안 많이 바쁘게 달려왔고요.
예, 예, 예.
어, 음.
그래도 우리 저희가 뭐 다른 걸 다 제껴놓고도 제이누리만큼은 너무 사랑스러워 해주셔서 이렇게 또 달려왔지 않습니까?
네. 네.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사실 저 어, 부경보 씨와 저와 좀 약간 좀 그 불화도 있었습니다.
예.
예, 뭐 지가 뭐 메인을 잡겠다, 뭐 혼자 하겠다, 막 이런 얘기도 있었고, 애초에 뭐 우리가 추격 육 분을 시작할 때의 그 초심을 잃고, 예, 부경보가 뭐 형님 시키는 대로 후다, 뭐 영한 나이가 어느 날부터 뭐 지가 뭐 다 가, 가련한 적은 없다 나가 내한테는.
아니, 그거는 혼자 하겠다가 아니었죠. 그러니까 형이, 형이, 형님이 너, 너 가라 해보니까 알았다 혼자 했구나 인 거지. 가라면서 너 안 내켜 너 가라.
어? 예. 어쨌든 어, 그래도 저희들의 개인적인 감정도 중요하지만 또 저희 제이누리와 추격 육 분을 사랑해주는 여러분들의 그 에, 마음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에, 저희들의 개인적인 마음을 접고 일단 저희들이 에, 타결을 봤습니다.
예. 예. 예.
열심히 노력을 타결을 봤습니다.
극적인 차. 근데 이거 진짜인 줄 알고 아닙니다.
<laughs> 네, 자 오랜만에 인사드렸고요.
장난이었죠? 아, 예, 예.
어, 야, 너 이거 뭐 샀죠 새로?
예, 예.
야, 이거 뭐냐 이거 뭐냐?
그렇습니다. 이거, 아니,
아, 이 뻑이냐 이거.
아니요, 예. 아하하.
오, 그래 너 이거 가지고 다니면 뭐, 뭐 봤나 이거 보면.
아, 이거는 제가 그 뉴스 자료들을 또 모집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새로운 정세에 맞는 그런 것들을 이제 빨리빨리 받아들이기 위해서, 문명을 받아들이기 위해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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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걸로 막, 아, 이걸로,
어, 완전 좋아. 형, 봐봐요. 나 스케줄 보여줄까?
어, 이야, 아이고, 야, 이거 이십칠 일 날 아무것도 신게 이거.
예, 스케줄. 딱! 예. 입질하 이거 없어, 이거.
아, 이거 체육대회 뭐나 이구나.
체육대회 있고, 여기 뭐 인원하는 거 있고, 여기 막 보면, 예.
어, 이야, 아, 이거 막 좋다 이거.
봐봐, 이거, 아, 이거 딱 영어면 넘어가, 여기.
아이고야, 이야,
책장 보이지? 여기, 여기 침 안 발라도 돼, 이거. 안 발라도 돼, 이거는.
아,
영하는 거 아니고, 예.
아, 이거 좋다 이.
이거는, 이거는 그냥 손으로 영어면 이 넘어가고, 예, 영어면 넘어가는 거.
어, 아이고 그거야.
침 안 발라도 돼요.
아이고야, 야, 이야, 이거 좋다 이.
예, 이거 완전 좋은 거.
참 세상 좋아졌죠, 야야.
예, 그냥 영어면 제 눈에 딱 나와.
옛날에 저걸, 아이고야, 이거 좋아져.
자,
이, 그만시라, 이, 이 여자 사진은 뭐, 아이고, 걔 자네 뭐 뚜게 뭐 이거 이거.
형 어제 빌려주래네, 빌려줘 나더라. 이거 뭐, 이거 막 한 거 아닐까, 어저께.
아이고 좋다 이거. 이.
예,
그래 이거 혼달에 이거 얼마씩 내는 거라 이거.
이거에 싸, 싸.
얼마 내는 거라 혼달에.
예, 뭐 종류별로 틀린지 이만, 이만 원대도 있고 사만 원대도 있고 오만 원대도 있고 이거 오만 이천 원.
어, 어, 어. 이건 얼마 얼마 내는 거라. 혼달에. 아이고야, 야, 일 년이면 그거야, 야.
아니 이거 저 우리 제이누리, 제이누리 사장님이 해준 거 아닐까?
아이고, 그냥 그냥.
아, 형 안 해줄 때가?
야, 왜 너만 해주시고? 어, 양 사장!
아이고, 아이고, 아, 아이고 맞다 이거 참.
어, 왜 너만, 왜 너만 해준다?
아니, 아, 형 뭐 핸드폰 뭐 새로운 거 뭐 그 뭐 노트인가 뭔가 해줬대.
난 이런 거 안 해줘라! 이거 고마시라, 이거 끝나는 게 또 저방에 또, 또 사장 방에 또 얘기해야 돼, 이렇게 이거.
<laughs> 큰일 났죠 이거. 아이고 아이고. 아, 나는 형은 잘 하는데 나 이거 못 해보니까 이거 보랜 형
어디, 아이고 아이고 야 음악 좋다 이 하기를 하나. 저 옛날 옛날 어른들 말 틀린 거 하나도 주게.
시작하기 시작.
아이고야 야 돈 좀 나쁜 게 어디시니 돈 주면 다 준다 야야.
나쁜 아저씨, 음, 다 좋은 거.
개구제고 걔네들 돈 낼게 아주 그거 한 달에 오만 원씩 하면 일 년이면 걔나는 육십만 원을 낼 말이냐 걔나 이거 이거 여자 사진 보젠 그걸 육십만 원씩 내.
아니야, 여자 사진은 이거 형님용이고, 이거 나는 아까 스케줄 딱, 딱 거기.
아이고. 알았죠 알았죠. 자, 그러면 오늘도 본격적으로 추격 육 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하겠습니다. 자,
자, 그 제주시 삼도 일동 서사라 지역에 주상복합 아파트가 공사가 시작이 되면서 인근 주민들하고의 큰 문제들이 발생이 되어서 지금 주민들이 굉장히 좀 분통하고 안타까워하는 그런 현장들이 우리 기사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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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예. 오랜만에 하면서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, 지금.
그렇습니다.
보니까 이 제목부터가 헉! 이웃 아파트 공사하는데 우리 집이 무너져요.
음.
왜 놈이 집 짓는데 우리 집이 무너져요?
이게 이제 터파기 공사, 어, 우리가 이제 건물을 십 층짜리 건물을 쭉 지으려면 그냥 그 땅에 짓는 게 아니라 일단 바닥을 파야 되지 않습니까?
왜 문제야? 예. 아, 예. 그쵸?
지하 이 층, 지하 삼 층.
예, 지하도 또 해야 되고 하니까.
그럼 이제 그 안에 보면 이제 암반이 있고, 예, 돌이 있고, 어, 그걸, 그걸 이제, 그걸 이제 그 기계가 와서 이제 통통통통통통통 이제 깨잖아요.
암반도 있고. 그러면 이제 기계로 뚫려야 되고. 모시는, 모사, 모사.
통통통통통. 그러면 이제 그 진동이 바로 옆집, 옆집으로 가면서 이제 그 집들이 약간 이제 균열이 가기 시작하고 있는데, 어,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 인근 그 주택들이 사실 되게 좀 오래된 집들입니다.
네.
예, 뭐 저도 뭐 확인해 보진 않았지만 보통 건축한 지 굉장히 그 오래된, 사실 오래된 건물, 모든 건물에는 또, 어, 내용 연수라는 게 있거든요.
아, 맞아요. 오래됐어요. 예. 예.
어, 자동차도 우리가 사면 십 년, 이십 년 뭐 그 정도만 타지 오십 년씩 못 타지 않습니까?
그렇죠. 그렇죠.
어, 주변 주택도 이미 굉장히 좀 오래된 상태에서 그런 이제 진동들이 가면서 이제 좀 금이 가서 이제 주민들이 좀 안타까우긴 한데, 사실은 건설업자의 입장에서는 뭐 사실은 좀 예측하지 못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어, 왜냐면 그것까지 다 예측하지 않으니까요. 예, 그리고, 어, 건축 면적 자체가 좀 굉장히 크고, 어, 사실은 서사라 지역 하면 또 우리가 요즘 그 구도심 상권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좀 위축돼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?
예. 그렇죠. 그렇죠.
사실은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이런 좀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만들어지고, 어, 입주민들이 늘어난 것은 사실은 굉장히 좋은 환영할 일이다.
음. 많이 들어서야지. 그래도, 예. 땅값도 올라가고.
예. 근데 이제 균열이 가는 게 좀 문제가 아니지.
자, 그런데 좋습니다. 지금 뭐 자료 화면들을 다 보여, 보고 계시고 우리 제이누리에서 띄워놓은 자료 화면들을 보, 보고 계실 겁니다. 여기서 봤을 때 아무리 오래됐다면, 예? 이게 아무리 오, 오래됐다면 이게 오십 년이 지났겠습니까? 육십 년이 지났겠습니까? 집을 개면 혼번지성이네 한 삼십 년 살다가 대껴불라 말일 거야.
아, 대, 대깨
예? 그거고 또 이 봐봐. 균열 정도를 봤을 때 이 균열이 이거는 그냥 일반 뭐 공사 좀 하면서 옆에서 좀 그 파가지고 된 균열이 아니고 이건 이건 완전 오한마로 와 때려본 거지.
음.
이거는 좀 이제 내일 모레면 이거 다 뚫릴 완전 이거는 이거잖아요. 자,
전문 용어 나왔네. 오함마로 때려.
이제, 이제 공부까지 나오는데, 아, 이거는 집이 낡고 새거고 이게 이걸 떠나서요. 지금 이 상황을 보십시오. 다른 게 아니거든요. 어, 주상복합 아파트 생기는 거 무지 좋습니다. 우리 그 흔히 얘기하는 구제주권, 신제주권 이렇게 나오는데 좀 상권이 죽어간다 해서 뭔가 새로운 게 생기고 발전이 되고 너무 좋죠. 지역 주민들도 대환영이고. 하지만 그걸 한다고 해서 이렇게 멀쩡한 집이 부서지고 이런 거는 분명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.
아니 집을 바라게 이게 멀쩡한 집은 아니고 막 오래된 집이라니까 이게.
부서 땅 파면 아 이거 이거 땅 팡 갈라지는 이 저 형편의 시대 쭉 무사하게 저 땅 파기 전에도 이치로 갈라진 거라는 티가.
이거 뭐라게 이거야. 이게 할방 이거 뭐라 이거, 이거 벽. 아, 걔는 집들이 이제 오래됐고, 야 걔문 너가 걔문 이 아파트 짓는 사람이니 진짜. 에이.
예, 예, 예.
그럼 터파당보나 주변에 영 됐어. 그럼 너 이거 다 새로 해줄래? 이거 다 동네 다.
해줘야지 이게.
어.
걔문 지네 집, 새 집 짓전 놈이 집 부서진 거 그냥 내불라 말이야.
아니 그건 맞다마는.
그러면 저 좋아. 딱 그러면 잘라 얘기하게. 형님네 집이 이치로 옆에서 곰사몽 형님네 집이 저 목욕탕 형 잘라지면 이거 어떤 거 솔직히 고라없어. 양심의 손영랑 이거 나 골아봐봐.
아, 나 같으면 나 같으면 그 공사장에 들어온 거 중에 뭐 하지 말래.
어떤 죽여버지 그냥 다. 아, 오늘 이, 이거 좀 처리해 주세요. 이거 고만이 이사십구가 이치로 했는데 이거 아니 왕 봐봐봐.
맞다 맞다. 이.
이거는 아니라는 거지.
맞아 맞아.
그러면 좋아요.
음.
그냥 어쩔 수 없이 하다 보니까 몰라서 이렇게 됐으면 빨리 와서 어 다시 바람이 구멍 막 뻥뻥 난 바람도 안 새게 해주고 비도 아이고 영 대신에 사진 찍어 올리 올리구가
야 근데 이건 원래 영, 영 대난 거 아니야 이거 이거. 야 그럼 옆에서 이거 영영영 했더니 이거 지금 집이 저쪽 벌어져 본단 말이냐.
형 하나는 답답하다는 거지.
어이 그거 참.
경의심 빨리 강 확 해야지. 이거 봐봐, 이 앞에 맨 앞장에 나 이거 보여주구라. 세면 한번 비 크게 왕 칠레던간 이거 붙였죠. 무사 왕 오공 본드로 왕 이거 붙였. 아니 이거 사람 염장 지르는 것도 아니고 벽 왕 이거 세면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와서 사과도 제대로 이것 참 아이고 어떤 거다 보나 영재 쓰니까 우리가 잘 해드리겠습니다 해서 기존에 있던 것보다도 더 튼튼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말이라도 이게 왕 해야지. 왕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이고 우리 때문에 됐대가
자 그럼 좋다. 우리 세멘 무슨 뭐 오공본드가 아니고, 자 그럼 영이 벽이 갈라졌어.
예.
그러면 이걸 이거를 탄탄하게 할 방법은 이걸 새로 짓어야 돼 이거를.
그러니까 취소해야 된다면 취소해야 되고 또 아니면 뭔가 또 다시 보완점을 뭐 요즘은 그거 기술 조항 좀 파냉 철근 박강하는 거 있다는 때다.
어떤 말이야 이걸.
돈은 조금 들어도 그게 그게 돈 아까우나 나는
아 이거 새로 오지는 자 그럼 좋다. 자 그럼 좋다. 자 아파트 짓는 사람들은 분양 원가를 계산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
숫짝숫짝 하지 말란 게 이거. 예, 예, 그지.
우리 저번에도 아파트 얘기했지만 요즘 평당 막 천만 원 넘어가고 막 이런 시대에 서민들의 주머니는 응?
음, 예, 예, 예,
약해지고 있는데 아파트는 올라가고. 자 그러면 나 같으면 공사를 처음에 이렇게 해서 내가 평당 얼마에 지어야지라고 해서 짓다가 주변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난, 나 이것도 난, 난 평당 이거 분양가 다 올라간다.
예.
나, 나 같으면.
안 사면 되지.
뭘?
그러면 집 안 사불면 되지. 비싼 거.
아, 그럼 그걸 폴젠 짓는 거 아니냐 말이오.
그냥 그, 그 포는 사람이 그 책임을 져다 주면 어떤 말까? 그러면 자기 집 싸게 포는 형, 형 말한 허금 저 옆에 땅 막 부악부악 다 긁건 바짝 대기네.
그 참거라.
자기 땅도 아닌 것 같다.
아, 육 분 지나고 짜게. 야, 오늘도 육 분 중에 너가 사 분을 얘기했다. 사 분을. 나 뭐 얘기해 저놈은.
아니 사 분이나 사 분이나 이건이 아니라 형님 진짜로.
하여튼이 추격 육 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.